저는 사십이 년째 참기름을 만들고 있는 전덕진입니다. 북촌옥 참기름은 씨앗부터 수확까지 전체 과정을 관리하며 수확한 참깨 중 황금깨, 강황깨, 금백깨만 엄선하고 특히 참깨의 색이 선명한 것만 골라 사용합니다. 참기름은 온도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. 참기름을 볶을 때 고온에서 빠르게 볶으면 연기가 많이 납니다. 연기가 많이 날수록 유해성분 수치가 높게 나옵니다. 식품위생법 기준보다 두 배 이상 까다롭게 관리합니다. 그래야 안전한 참기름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또 착유 시 볶음깨의 온도를 팔십 도씨 이하로 급속 냉각해 참기름 본연의 맛과 향이 담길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. 그러면 고소한 맛과 진한 향을 가진 황금빛의 맑은 참기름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소비자분들에게 입맛을 되찾아 드리고 건강을 드리겠다는 마음으로 참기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